자, 반갑습니다. 설레는 마음의 설마입니다. 저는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일을 하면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식재료 구입하고 맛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특이한 게 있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아는 분들도 많을 수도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식재료는 바로 명주 다시마입니다. 한국에서 나온 제품은 명주 다시마라고 하고 일본에서 나온 거는 토로로 콤부라고 해요. 근데 이제 명주 다시마가 왜 명주 다시마냐 하니까 하면은 이따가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 이게 명주실처럼 가늘고 얇고 부드럽다고, 명주천 있죠, 그것과 비슷하다고 해서 명주 다시마라고 하는데 어, 다시마라고 보시면은 굉장히 그냥 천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보면 부-, 폭신폭신하고 굉장히 폭신폭신한데 어, 이거 다시마라고 하기에는 좀 특이하다, 다시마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해요. 일반 다시마로 만드는 건데 일반 다시마를 물 약간의 수분을 먹여서 이거를 겹치는 거예요. 이렇게 몇백 장씩 겹친대요. 막 오백 장씩도 겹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압착하는 거예요. 누르는, 꽉 눌러가지고 그대로 말려서 그거를 말린 대로 깎아내는 거예요. 그게 이 결과물이거든요. 이게 물에 굉장히 잘 녹는다 그래요. 그래서 다시마를 완전히 섭취하기 좋은 형태로 가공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똑똑한 가공식품이라고 합니다. 건강하고 똑똑한 가공식품. 통째로 이렇게 씹어먹기 좀 부담스러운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먹냐? 음식 같은데 뭐 고명으로 써도 되고, 또 국물 베이스, 우리 뭐 국물 낸다고 하죠. 밑국물, 육수, 채수 이런 거 낼 때 요걸 넣는 거죠. 주-, 주먹밥 만들어서 요걸 김처럼 이렇게 감쌀 수도 있고, 이걸 가늘게 찢어서 불려서 붙여도 되고. 그러면은 이거를 왜 먹어야 되냐, 왜 좋냐, 제가 좋다고 말을 하는데, 이게 아까도 말했듯이 온전히 다시마를 섭취하는 식품이기 때문에 국물만 내고 우리 버리잖아요. 그때 미처 뽑아내지 못하는 다시마의 좋은 영양소, 뭐 다시마에도 좋은 영양소 많죠. 뭐 비타민 에이, 비, 씨도 있고, 뭐 미네랄도 있고, 인도 있고. 그때 이제 온전히 섭취하지 못하는 거를 이걸로써 온전히 섭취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장점이 변비 있으신 분들 이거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변비에 굉장히 좋은 식품이라고 해요. 일본에서는 이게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한국에서는 잠깐씩 유행을 하더라고요. 이걸 만들던 회사가 이걸 만들다 말다 만들다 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한국에서는 어떻게 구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일본 식재료 마트에 구입처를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것저것 이걸로 음식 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까봤어요. 까봤는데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하늘하늘하죠, 좀. 그리고 까보시면은 자, 이렇게 먹지 마, 먹지 않는 거, 우리 항상 먹지 말아야 할 것이 포함되어 있고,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굉장히 얇아요. 정말 손만 대면은 계속 찢어져요. 이렇게 얇게 찢어집니다. 한번 맛을 볼까봐요. 저도 그냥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생각보다, 생각보다 한 개도 안 비려요. 한 개도 안 비리고 하나도 안 비린데, 제가 들었던 것만큼 입, 막 엄청 입에서 살살 녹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물감이 없어요. 대신 뭐 입에서 아예 녹아서 없어지는 건 아닌데 이물감이 없어요. 그게 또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은데, 음식에 포함해서 먹었을 때, 뭔가에 곁들여서 먹었을 때 굉장히 어, 걸리적거리지 않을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물에다가 한번 녹여볼게요. 자, 물에 얼만큼 잘 녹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녹진 않아요. 생각보다 녹, 그냥 아예 없어져 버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굉장히 많이 녹았어요. 완벽하게 다 녹진 않고 약간 다시마의 이런 섬유질 같은 게 좀 남아있거든요. 아예 사라지진 않을 텐데 이 정도면 사실 그냥 먹기에도 충분한데, 향을 안 맡아봤는데 생으로 먹을 때보다 약간 비린 향이 나요. 바다 향기가 나요. 물론 바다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바다 향이 안 날 수는 없는데 이거를 그냥 마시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맛은 향은 조금 비릿한데 맛은 정말 그냥 다시마 물 맛이에요. 별맛 안 나요. 그냥 다시마 향이 조금 나는 물 정도? 이거는 그냥 차로 마시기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향이나 비린내 같은 게 그렇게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본인이 비린 거를 정말 싫어한다라고 했으면은 할 때는 이거를 추천하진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그냥 물에 타서 먹는 거는 어, 조금 비린 거, 비린내 같은 거 신경 안 쓰이는 분들, 정말 건강 때문에 만약에 변비가 정말 심하다 이런 분들은 그냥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차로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 생각해서. 저는. 자, 이렇게 조금 남긴 하지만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오늘은 그냥 먹으면 오히려 괜찮은데 약간 짭짤해요. 그냥 먹을 때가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국을 끓인다거나 할 때는 그냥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남는 건 어차피 건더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신경이 안 쓰일 것 같고, 자, 오늘은 이렇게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조금 신기한 식재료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음에 드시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